스마트폰의 사용은 좀 더 스마트한 고객을 만들어냈습니다. 더 똑똑한 마케팅 방법도 생겼죠. 언제나 우리와 함께하고 있죠. 인터넷을 거의 매일 사용하며 검색을 하고 비디오를 보고 SNS를 합니다. 우리에게 뗄 수 없는 삶의 한 부분이 되었죠. 모든 장소에서 스마트폰을 합니다. 심지어 TV를 보는 동안에도 스마트폰을 사용하곤 하죠. 오프라인 구매 시에도 70%의 사람이 스마트폰을 사용합니다. 가격을 비교하고 쿠폰을 받고 리뷰를 읽고 상품 정보를 얻습니다. 어떤 제품이나 서비스를 구매 전에 74%의 고객이 구매 전 검색을 하지요. 이것들은 구매를 유도하고요. 오프라인 쇼핑, 컴퓨터, 스마트폰에서 구매할 때도요. 새로운 쇼핑 패턴이 생긴 거죠. 특히 지역 기반의 아이템의 경우에는 95% 이상 이용을 합니다. 피자 가게, 영화 상영, 마음에 든 상품을 사러 가는 가게 말이죠. TV 광고를 본 후 관심 있는 43%가 검색을 해봅니다. 이 중 10명 중 9은 고객 후기를 찾아보죠. 온라인 마케팅을 진행하고 고객을 사로잡으십시오. 사업의 기회가 넓어집니다.
기발한 아이디어가 있으며 그것을 구현키 위해 다른 사람들과 협력할 필요가 있을 때 어떻게 하십니까? 어떤 경우에는 그것이 어려운데 같이 일할 사람들이 다른 곳에 있으며 일정이 다르고 다른 장치를 사용하고 있기 때문입니다. 구글 앱스는 다른 사람들과 함께 아이디어를 구현하도록 도와드립니다. 방법은 다음과 같습니다. 더 많은 것을 제공하는 이메일로 시작하세요. Gmail은 이메일을 주고받는 것 이상의 역할을 합니다. 사람들을 연결하고 즉석 채팅을 할 수 있게 하며 그러면서 팀의 해당 활동들을 한눈으로 볼 수도 있으며 그들이 공유하는 모든 것들을 액세스하실 수 있습니다. 구글 Docs를 이용하시면 모든 사람이 동일한 하나의 버전으로 작업하실 수 있습니다. 이메일 첨부물이나 호환성 때문에 번거로움을 겪을 필요 없이 적합한 사람들과 쉽게 공유하며 동일한 문서에 대해 동시에 함께 작업할 수 있으므로 단순하고 합리적입니다. Docs에 포함되어 있는 social commenting을 사용하여 쉽게 편집하고 소통합니다. 구글 캘린더를 이용하면 손쉽게 일정을 공유하고 만날 시간을 찾을 수 있으며 몇 번의 클릭으로 모임 일정을 세우거나 갱신할 수 있습니다. 모든 사람들이 동시에 같은 자리에 있을 수 없지만 구글 앱스는 어디에서든지 함께 일할 수 있게 합니다. 다자간 비디오 채팅을 이용하면 모두 같은 장소에 있는 것처럼 느껴지며 화면 공유 및 구글 Docs와의 통합으로 인해 더 많은 사람들과 어디에 있든 어느 장치를 사용하든 심지어 휴대폰이나 태블릿을 사용해도 같이 작업할 수 있으며 언제, 어디서, 어느 장치에서든 어떤 팀과도 함께 작업할 수 있습니다. 구글앱스, 바로 오늘 미래의 업무 환경에서 시작하십시오. 자세한 내용을 보시려면 google.com/apps를 방문하세요.